딱 이것만 바꾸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이어트 주스만 100가지 넘게 만들어봤는데 김강우님의 10년 삭제 주스를 보자마자 딱 생각이 들었어요. 식전용과 식사 대용에 따라 어떻게 레시피가 달라지는지, 제가 실제로 효과를 200% 끌어올린 나만의 레시피, 그리고 이 주스를 마실 때 조심해야 하는 분들과 특히 효과를 보기 좋은 분들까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헬스장 가는 것보다 지방관리에 더 도움되는 배우 김강우님의 10년 삭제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송에선 레시피만 나왔지만 저는 직접 만들어 보면서 진짜 몸에 포인트 되는 부분을 정리했어요. 오늘은 그걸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먼저 원본 레시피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 1개. 그냥 아무 바나나가 아니라 껍질에 반점이 살짝 올라온 상태가 제일 좋아요. 이 시점의 바나나는 당도와 소화 밸런스가 가장 좋고 마셔도 속이 편합니다. 너무 익으면 당이 높아지고 덜 익으면 전분이 많아 소화가 어렵고 포만감이 떨어져요. 두 번째는 바나나 4큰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로를 줄이고 몸에 쌓인 지방이 더 잘 쓰이게 도와줘요. 냉동 블루베리와 생 블루베리의 영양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냉동은 수확 직후 급속 냉동돼서 항산화 성분이 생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편이에요. 세척은 포장 뒷면을 꼭 확인하세요. 식품 유형이 과채 가공품이면 이미 세척된 상태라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반대로 농산물이나 세척 후 섭취 문구가 있다면 한번 가볍게 헹궈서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꼭 무가당 제품을 고르셔야 됩니다. 시럽이나 당이 들어간 제품은 항산화 효과가 줄고 혈당 관리에도 방해가 됩니다. 세 번째는 흑임자 작은술 2스푼입니다. 혈액순환과 지방분해를 돕는 비타민 E가 풍부하고 다이어트 중 생기기 쉬운 피로감과 탈모 예방에도 좋아요. 저온 로스팅 후 바로 분쇄된 가루가 영양 손실이 적고 오래된 제품은 산패로 영양이 떨어지니 개봉 후 냉장 보관이 좋아요. 네 번째는 서리태 가루 작은 술 2스푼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중 근손실을 막고 기초대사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볶은 국내산 서리태가 가장 고소하고 영양 보존율도 높아요. 다섯 번째는 오트밀 1큰술입니다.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마신 뒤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은 저지방 우유 500ml입니다. 단백질과 칼슘 보충에 좋지만 유당에 민감한 분들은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다음 파트에서 효과 200% 올려주는 나만의 방법으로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모든 재료를 넣고 30초에서 1분 정도 갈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원본 레시피는 포만감이 좋고 영양 밸런스가 좋아서 식사 대용으로 적합합니다. 그리고 이 주스도 다이어트에 충분히 도움되지만 제가 기존에 알려드린 양배추 사과 다이어트 주스는 그 효과를 한 단계 더 끌어올려줍니다. 공복에 마시기 좋은 조합이라 실제 체지방 감량에 도움되는 이유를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드렸으니까 고정 댓글이나 지금 위에 뜨는 영상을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제 다음 파트에서 식전용, 식사 대용의 차이, 그리고 효과를 200% 끌어올려주는 나만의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식전용으로 마실 때는 첫 번째로 바나나를 줄이거나 빼는 게 좋아요. 식사에서 밥이나 빵처럼 탄수화물이 충분히 들어오기 때문에 주스까지 그대로 넣으면 탄수화물 양이 초과돼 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전용으로 마실 땐 바나나를 아예 빼거나 반 개만, 오트밀은 제외하고 나머지 재료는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만 먼저 챙겨서 식사 때 과식이 줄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특히 한국식 식단은 탄수화물 비중이 높고 단백질 식이섬유 비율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보충해주면 훨씬 균형이 잡힙니다. 결과적으로 식사 후 혈당 상승이 완화되고 지방이 잘 타는 흐름을 유지할 수 있어요. 여기서 효과를 200% 끌어올려주는 저만의 방법은 저지방 우유 대신에 무가당 아몬드 우유로 바꿔서 마셔요. 2인 기준으로 190ml 2팩, 총 약 380ml 넣으면 딱 알맞는 농도로 나옵니다. 무가당 아몬드 우유는 유당이 없어서 속이 훨씬 편하고 칼로리도 낮아서 공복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또 아몬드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지방대사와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사과즙 한 팩을 넣어요. 이건 안 넣으셔도 되지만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과즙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넣어보세요. 사과즙에는 유기산과 폴리페놀이 들어있어서 소화를 돕고 지방이 잘 쓰이게 도와줍니다. 맛도 살짝 상큼하게 정리돼요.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과 어떤 분들에게 좋은 주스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음식으로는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체질이나 복용 중인 약에 따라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당 조절을 하고 계신 분들, 바나나의 천연당이 혈당을 일시적으로 높일 수 있으니 식전용으로 드실 땐 바나나를 빼고 섭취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거나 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서리태의 단백질과 칼륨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양을 줄이거나 다른 단백질 재료로 대체하시면 좋습니다. 혈압약 드시는 분들, 흑임자의 혈압 완화 작용이 중복돼서 드물게 어지럼증이나 저혈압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는 큰 영향이 아니지만 과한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이 주스는 특히 이런 분들께 잘 맞습니다. 공복 위가 약하신 분들, 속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식사 전 과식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 단백질 식이섬유로 포만감을 유지시켜줍니다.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중장년층, 하루 한 잔으로 충분히 보충 가능합니다. 붓기나 혈액순환이 걱정이신 분들, 아몬드 흑임자 조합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 레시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리태 작은 2스푼, 흑임자 작은 2스푼, 블루베리 4큰술, 나머지는 화면과 같습니다. 결국 10년 삭제 주스는 언제 어떤 목적으로 마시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렇게 조합을 나눠 마시면서 속이 편하고 체지방이 훨씬 잘 빠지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방법으로 자신에게 맞는 조합을 해보시면 훨씬 맛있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다이어트 주스의 레시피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난 후 제가 이전에 만든 양배추 사과 다이어트 주스도 한번 꼭 확인해보세요. 이 주스보다 지방 연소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조합이에요. 저는 또 새로운 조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어트 주스를 만드는 즙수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